에이에스엘에서 저저전에서 항상 발목을 잡혀가지고
김지성, 이영한, 이제동, 김성대 선수가 한 조로 드론.
자, 저 드론 하나 앞마당에서 hatchery 앞마당 체크합니다.
어, 낚였어요. 자, 뒤잡아요. 잡았어요 여기.
이제동 모든 게 다 앞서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전성기 때 이제동은 저그 대 저그전이 시그니처였어요.
이제동
강력한 진출 후보 황상픽 사 강 이상이 올라가는 선수가 조일장인데 완벽한 경기 운영.
분석 자체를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
사 강에 올라간 조일장 선수.
나의 레벨은 다르다. Another level 핫식스와 함께하는 ASL 시즌 십오 팔 강 세 번째 경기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가장 좀 힘드셨나요? 빌드를 선택하는 것 자체도 좀 저저전을 이미 많이 치른 상황에서는 조금 선택하기가 까다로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조일장 선수의 스타일은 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예전만큼 제가 또 저저전에서 압도적인 실력이 아니라서 그런 것들을 조금 게임을 하면서 내려놓는 게 조금 힘들어서 그런 부분에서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음, 이제동 선수 오늘 경기의 포인트는 어떤 부분이 될까요?
오늘 경기의 포인트는 제 자신입니다.
어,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이따가 또 인터뷰하겠습니다.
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강으로 가는 팔 강 일 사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이제동 선수입니다. 오른쪽이 이제동 선수고요. 왼쪽이 조일장 선수예요. Overlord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 선수 다 위쪽으로 올리고 있어요.
둘 다 위쪽으로 지금은 올라가고 있죠.
오, 저그 대 저그전 경기 첫 시작부터 어떤 타이밍 지금 잡게 될지.
네, 빌드 싸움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을 때 예, 확실히 이제 첫 세트를 오, 야, 같이는 안 오셨지만 예, 이렇게 이제 예매를 또 직접 어, 해주셨다라는 이런 음.
네. 음. 와. 네. 오, 형수님 와. 네. 네.
자랑 예, 글이죠.
네. 오늘도 좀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선수들에게도 응원의 메시지 계속 보내주고 계신데요.
이제동 선수, 조일장 선수 응원을 받으면서 여기까지 올라온 데 성공을 했는데 이제 사 강을 놓고 대결 펼치게 됩니다.
예, 빌드는 갈렸죠. 예, 구드론 시작인데다가 overlord를 또 이, 아, 이 정석 코스인 다섯 시로 보내지 않고 위로 보낸 그런 예, 이 판단을 했습니다.
네. 오. 네. 여기는 가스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가스.
자, 선가스로 출발하고 있고, 자, 오늘도 선수들의 그 활약에 좀 엄청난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인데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야, 일제 시절이죠, 저 때가.
네. 지금은 팔 강, 이제 오늘 고비만 넘기게 되면 사 강까지 우승에 근접해지게 됩니다.
네, 시즌 쓰리 때의 기록이 나오고 있네요. 그때 한 번 붙었는데 이제동 선수가 조일장 선수를 상대로 또 승리를 거뒀었고, 예, 그때 이제 기억을 어, 조일장 선수가 얘기했었었죠.
네.
아까 인터뷰에서.
네. 선가스로 출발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예, 일단 구드론으로 시비를 걸면서 이 공격적인 성향을 아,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 overlord 정찰 방향이 좀 잘못된 것이 이게 좀 크게 아, 여겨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상대가 이 spawning pool을 아, 구풀보다는 조금 늦게 짓지만 가스를 빨리 짓는, 안전하게 막을 수 있는 빌드를 꺼냈기 때문에 어, 시작 자체가 굉장히 좀 기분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동 선수.
네. 맞습니다. 네. 자, 먼저 생산하면서 이 초반 타이밍 이용하기 위한 준비를 했는데,
네, 빌드 선택을 어떤 식으로 해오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좀 고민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상대의 스타일이라든가 맵에 대한 고려 이런 모든 부분을 좀 생각을 해서 예, 꺼낸 빌드가 좀 성공적인 이런 상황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글링 여섯 개 보내면서 바로 lair tech 타고 있습니다. 조일장.
음, 선lair를 찍었죠. 자, 이제동 선수는 지금 발업을 미리 찍어놓지 않은 그 상태에서 lair만 찍어놓은 그 상태.
네.
현재 이 두 선수의 그 가스 한 백 정도 됩니다.
네. 자, 저글링 달리는 그 타이밍까지 확인하고 있어요.
네, 저글링이 달려오는 부분에 대해서 뭔가 이제 실수에 의해서 난입이 되고 막 이렇게 어, 좀 영향을 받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가스 차이로 인해서 결국은 테크가 올라갔을 때는 선가스가 유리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기 위해서 상대방의 구드론을 예상을 한다면은 선가스를 꺼내는 경우들도 예, 이 ASL 내에서 많았었는데 지금 일단 그런 상황입니다.
어. 지금 추가 저글링 두 개 생산하면서 입구 쪽 잡아두고 있습니다. 두 개 더. 여기서 여덟 개 준비 중.
예, 이 동수인 상황이죠 지금은. 예, 그래서 이 먼저 시비를 거는 쪽에 어, 이 좀 컨트롤 능력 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게 돌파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 지금은 좀 안전하게 시작을 해 나가고 있고요.
네. 음. 네. 일꾼 하나 더 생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글링 뽑아서 보내봤습니다만 이제동 선수 저글링 생산해서 지금 막아두고 있어요. 여기서 spire tech 준비 중이고 여기는 추가 hatchery 하나 더 올렸습니다.
그리고 예, 뒤늦게 서로의 발업을 찍어놨던 그 상황이었다라고 예, 좀 볼 수 있는데 이건 이 중간에 분명 취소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네. 이 위치에 spire 좀 올리면서 자원 채취 이어가고 있어요.
네.
여기는 앞마당 쪽.
그리고 나서 이제 상대방의 어, 예, 이런 그 입구 쪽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예, 상대의 어떤 그 빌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예상을 분명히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앞마당 쪽에다가 hatchery를 좀 일찍 짓는 판단을 했고 그 전에 이제동 선수는 조금 더 자원을 축적을 해서 본진 트윈을 조금 더 빨리 갔습니다.
오. 네. 네.
보다 공격적인 어떤 플레이를 이후에 테크가 올라간 이후에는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겠다라는 거죠.
음.
빌드상 지금은 어쩔 수 없는 그 입장이기도 했죠. 예, 앞, 아, 이 압박, 아, 이 정면에 있는 병력들을 밀어낸 상태에서 hatchery를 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안쪽에 hatchery를 짓는 그런 판단 자체는 좋은 것 같은데 이후에 그냥 극단적인 형태로 경기를 끝내거나 삼 해처리 체제로 앞마당을 가져가는 선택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조일장 선수는 이제 앞마당 쪽 hatchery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상대방 입구를 잡아놓고 있습니다. Spire tech는 서로 좀 올라가는 상황. 추가 hatchery 완성됐고요. 여기 hatchery도 지금 지어지고 있습니다. 대치 상황 계속 이어지고 있고 여기서 지금 오백 넘었어요. Spire 여기 larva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쪽 조일장 선수의 Spire는 완성이 됐고요. 여기도 더 많은 larva 자 보여주는 상황인데 가스가 육백, 칠백.
예. 그렇죠. 예, 지금의 이 hatchery를 안쪽에 빨리 지었을 때 그 장점 자체는 larva를 아껴놓은 상태에서 아, mutalisk 한 번에 아, 좀 더 빠르게 이 다수를 모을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자, 지금은 이 본진 쪽에서 이 이제동 선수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자체를 조일장 선수가 엄-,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어떤 그 이 공격을 선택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시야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계속 가스 den를 뽑는데요. 이제동.
예, 순간적으로 어쨌든 가스 보유량이 선가스의 가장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 확실히 상대방의 구드론 계열에는 뚫리지는 않고 예, 가스 보유량을 바탕으로 승부를 보기 위한 한 번의 어떤 그 선택을 했는데 이때 지금은 처음에 초기에 날아가는 어떤 그 뮤탈리스크가 폭발적인 어떤 성과를 좀 거둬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상대가 투가스를 지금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가스 가져가는 것까지 확인했고 지금 저글링 달립니다. mutalisk 수비 막아내면 되는데요. 조일장.
일반적으로는 본진 쪽으로 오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글링, 예, 뮤탈과 함께 앞마당으로 돌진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여섯 개입니다. 일곱 개. 네, 선가스고 여기서 한 개.
네.
거기다가 scourge 더 많아요.
예, 본진 한쪽과 그다음에 앞마당 쪽 그 두 개의 어떤 이지선다를 바탕으로 지금은 달려드는 건데 초기에 공격권은 이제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먼저 순간 반응.
네. 자, 여기서 컨트롤 삼, 컨트롤 삼. 위에서 내려놓고 뒤에 scourge 컨트롤. 자, 위에 컨디션 삼. 자, 위에서 하나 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원래 두 개 들어가는데요.
입구 쪽을 돌파를 하기는 했었는데 뒤에 앞마당 쪽에서 scourge가 또 한 쌍 나왔었거든요.
네. 어우, 여섯 개. 자, 위에서 받아치니까.
아, 예, 첫 교전 자체가 안 좋았어요. 예, scourge를 통해서 이 뮤탈을 잡지도 못했었고, 자, 여기서 시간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동 선수는 못 이기는 상황까지
와! 네. 네.
아,
아, 조일장의 수비.
갑니다.
선가스를 가져갔지만 앞마당을 빠르게 지금은 또 가져가면서 자신의 앞마당 쪽, 그러니까 유닛이 빠르게 충원되는 루트에서 상대방의 공격을 취재.
네. 취재 조일장의 완벽한 수비, 들어오는 공격 타이밍을 무력화시키며 승리를 따냈습니다. 일 대 영.
음, 와, 예, 조일장 선수의 이, 이, 어, 선택 자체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뮤탈로 이